한국전쟁 종전선언을 하게 되면 서울에 있는 유엔 한국전쟁 사령부와 일본 도쿄 요코타 기지에 있는 유엔 후방 사령부가 해체될 것이다. 현재 열여섯 개 참전국 중 호주나 영국, 캐나다, 프랑스 등 아홉 개국의 주재무관이 한국 유엔군 연락장교로서 도쿄 각국 대사관에 상주하고 있다. 종전선언은 한국전쟁 유엔사 창설 근거인 유엔 안보리 결의 팔십삼 호와 팔십사 호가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는 것이 된다는 의미이므로 유엔사가 자동 해체되는 것이다. 유엔사가 해체된 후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할 경우 유엔군이 다시 참전한다는 것은 쉽지 않다. 유엔 안보리 상임국 중 중국, 러시아가 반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종전선언으로 주한미군 철수 압력을 받을 것이다. 주둔 이유가 없는데 왜 있느냐며 중국, 북한, 한국 좌파 세력 공격에 직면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미군의 한국 전시 작전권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한미 동맹도 유명무실해지거나 폐기될 것이다. 그런 상황에서 핵을 보유한 북한이 남한을 공격하면 어떻게 되겠는가? 미군이 완전 철수 후 미국이 한국을 돕고 싶어도 미국 의회에 군사파병 승인을 얻기 쉽지 않다. 핵은 핵으로 맞서야 하나 남한에는 핵이 없다. 어떻게 할 것인가? 전쟁이 발발하면 더 이상 도와줄 국가가 없을지도 모른다. 평화협정 체결 후 멸망한 월남이나 자유 아프가니스탄처럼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 일본이 안보위기를 안 느낄 수가 있겠는가? 일본은 종전선언을 반대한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상황 발생 시에 대한 대책은 없고 종전선언은 북한과 미국의 오랜 적대관계가 종식되었음을 알리는 정치적 선언이라고 설명했다. 이십, 이십일 세기에 걸쳐 북한은 세계사적으로 야만적 독재 국가이다. 동시대 어떤 국가도 그렇게 폭압적으로 주민을 통제한 국가는 없다. 전 세계 이백이십오 개 국가 중 유일하게 코로나 바이러스 대전염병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를 발표하지 않는 완전 폐쇄 국가이다. 핵폭탄을 만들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수십 기의 핵폭탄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들은 핵폭탄 제조 기술을 수출하고 있다는 징후를 세계 여러 곳에서 보여주었다. 그런 북한이 변한 것이 전혀 없는데 어떻게 북한과 미국의 오랜 적대관계가 종식되었음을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 미군이 철수한 한반도는 한국과 협의 없이 미국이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다. 북한이 계속 핵무기를 제조하여 미국이 불량국가로 지정하고 있는 국가나 조직에 비밀리 수출한다는 징후가 보이면 미국의 안보를 위하여 북한을 공격할 수도 있다. 지금까지는 미국이 한국 때문에 북한 폭격이나 공격을 하지 않았다. 미국의 북한 공격은 한반도가 전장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본은 한반도가 전장이 되면 일본 내 미군 기지가 전쟁 수행 기지가 되고 동맹 힘으로 참전할 수뿐이 없다. 이에 북한은 미사일 핵폭탄으로 일본을 공격할 수도 있다. 일본은 안보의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북한의 개혁개방 없는 종전선언은 일본 헌법 개정에 빌미를 주고 이 차 세계대전 전처럼 무장하게 될 것이다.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도 묵인할 것이다. 국가적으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종전선언을 왜 하려는 걸까? 국민 생활에 도움은 없고 위기를 불러올 수도 있는데 칠십여 년간 이어온 정전협정에 뭔 문제가 있나? 종전선언을 북한은 좋아한다고 한다. 국민들이 잘 모르고 무관심한 사이 정권의 핵심들이 국가 외교 역량을 집중시켜서 추진한다는 사실에 의구심을 안 가질 수가 없다. 안보 없이는 경제도 없다. 한번 무너지면 그것으로 끝이다. 감사합니다.